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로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이거 뭐야? 또다시 리미티드 샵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또 나올 줄은 몰랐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팔백 개를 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사백 개는 나중에 또다시 판다고 합니다. 보면은 로벅스가 삼천 로벅스거든요. 하나로 하면은 거의 삼만 오천 원인데요. 와, 진짜 올타디가 엄청나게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긴 하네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하여튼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별패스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보면은 오반 슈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여기 보면 또 다른 캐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스타패슈 캡슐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긴 하네요. 그리고 또 위에 올려보면은 뭐야, 티어 이십까지는 두 명의 캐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명의 캐릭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맨 위로 올려보면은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레리엠과 또한 네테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바로 들어가서 별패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패스 사용해야 되겠죠? 저는 별패스를 많이 모아놨어요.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이 두 개를 모두 열 수가 있습니다. 열었다. 좋았어. 이거 티어 일 정도 올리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긴 하죠. 이따가 한번 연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리베티 같은 경우는 사라지지 않았네요. 보면 이렇게 Extra Time Raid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번에 사라진다고 했는데 사라지지 않는 모습. 뭐야? 저는 사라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업데이트에 사라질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제작자들이 아직은 남겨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새로운 코드가 하나 나왔고요. 코드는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에이오이 타입이 추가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라인 에이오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새로운 육성 사이보그 제너럴에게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리뷰를 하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효과 소울 스왑이라는 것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바로 레퀴엠 화살. 어 이번에 바로 죠죠 캐릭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바로 프렌치 크루세이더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것은 상당히 특이한 것 같습니다. 자기 공격 범위 내에 있는 적들에게 속도를 일로 줄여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시적인 슬로우 같거든요. 적의 속도를 일로 낮춰준다고 하니까 뛰어가는 적들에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새 뛰어가는 적들 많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프렌치 크루세이더한테는 이번에 새로운 blessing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신캐 프렌치 크루세이더한테는 blessing이 주어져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새로운 신규 육성이 세 명이 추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파이어 오피서 시리우스가 추가가 되었고요. 사이보그 제네럴이 추가가 되었고요. 실버 크루세이더 레케임이 추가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렌치 크루세이더 같은 경우는 새로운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능력은 적의 속도가 공격 범위 내에 있으면은 일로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Spirit Detected Master 능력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챌린지 유닛이 바로 진화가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성에 있는 프렌치 크루세이더가 진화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잠깐만, 지금 한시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캐릭이 나왔을 것 같거든요. 역시 이번에 사이보그 제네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Y배너에 보면은 이렇게 프렌치 크루세이더가 있는데요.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야, 진짜 안 나온다. 마지막에 나온다. 그럼 마지막인가요? 아, 한 번 더 남았구나. 이제 마지막 진짜 천장 뚫었습니다. 와, 천장을 뚫어야지 나와. 이렇게 사이보그 제네럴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좋아. 그 다음에 쭉 넘기면은 끝. 보시면 이렇게 육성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야 바로 나오겠죠? 오성이니까 아주 쉽게 나올 것 같긴 한데 나왔다. 이렇게 두 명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진화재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재료를 보면은 다섯 명이 필요하고요. 디스크, 그 다음에 뭐야, 다섯 개 뽑아야 되겠다. 우와, 이거 레키의 그 친구거든요. 바로 뽑아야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번에 나오나? 가자. 아, 나왔다. 드디어 이렇게 다섯 명이 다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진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진화재료는 화살 일곱 개가 필요하고요. 디스크 세 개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하여튼 이렇게 신규 캐릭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이보그 제너럴 얻었고요. 그 다음에 실버 크루세이더 얻었고요. 마지막으로 파이어 오피셔 같은 경우도 진화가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파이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인가? 여기, 아, 여기 있다. 파이어 오피셔라고 있는데요. 울트라 토큰이 삼십오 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레전더리 아이가, 우와, 뭐야 이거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화살 다섯 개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 재료 얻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울트라 토큰은 뭐야 이거? 건틀렛 샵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건틀렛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건틀렛에 와보니까 이렇게 이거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우선은 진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울트라 토큰은 건틀렛 샵에서 판다고 하는데요. 아직은 팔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울트라 토큰 맞는데? 와, 하여튼 어마무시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새로운 스타패스라고 나와 있는데요. 헌터 리바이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헌터 엑스헌터였죠? 여기에 새로운 유닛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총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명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스타패스 캡슐이 하나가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탈의 버그를 고친 다음에 몇 가지 부스터를 추가해 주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별패스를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사이에 캐릭터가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스타패스 캡슐까지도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티어 삼십구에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또한 여기 티어 오십에도 있고요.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와. 아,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스타패스 캡슐에서 스킨이 나오는 것 같아요. 데빌 시스터 레전더리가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바로 칠성 키리토의 스킨이라고 합니다. 이치고의 칠성 스킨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칠성 손오공의 스킨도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스킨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딜레마 듀오 에픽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미쿠도 있고요. 여러가지 스킨들이 이렇게 추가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플래티넘 갓 블레싱이 생겼고요. 그리고 보시면 육성 메구미가 버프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칠성 조로도 버프를 받았고요. 또한 육성 토우지도 버프를 받았다고 합니다. 육성 토우지가 더 좋아졌다고요? 미쳤다. 그리고 또한 육성 조고도 버프를 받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칠성 니카니카도 버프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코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바로 여기 헌터 스타패스라고 사천오백 개의 gem을 주고요. 백사십 스타더스트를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H U N T E R S T A R P A S S 헌터 스타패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도 꼭 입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미티드 샵을 보면은 벌써 거의 다 팔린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와, 진짜 잘 팔리긴 하네요. 장난이 아닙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